비가 그치지 않던 삼월의 오후, 서울의 하늘은 짙은 구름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도시 위로 눈물을 쏟아내는 듯한 하늘은 마치 공기 중에 감돌던 불안감을 함께 나누는 것 같았습니다. 서울대학교 병원의 분주한 복도는 또 다른 바쁜 하루를 목격하고 있었지만 삼공사호실에서는 놀라운 이야기가 막 시작되려 하고 있었습니다. 칠십팔 세의 김춘배 할아버지는 목화솜 같은 하얀 머리카락과 많은 이야기를 간직한 듯한 눈으로 병원 침대에 누워 있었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전날 밤 겪은 공포의 흔적이 아직 남아 있었습니다. 그때 운명은 그에게 뜻밖의 구원자를 소개했습니다. 바로 검은 털의 유기견 또리였습니다. 또리는 그들이 병원에 도착한 이후로 한 번도 떠나지 않았습니다. 병원의 모든 규칙을 어기면서도 김춘배 할아버지의 고집과 의료진의 이해 덕분에 특별히 병원에 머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의료진들은 둘 사이에 형성된 특별한 유대감을 인정했기 때문입니다. 또리는 병실 문과 새로운 인간 친구 사이를 번갈아 주시하며 경계를 늦추지 않았습니다. 젊고 동정심 많은 이진우 의사가 또 다른 검진을 위해 병실에 들어왔습니다. 김춘배 할아버지의 활력 징후를 확인하면서 그는 전날 밤 있었던 사건에 대한 호기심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김춘배 할아버지, 정말 운이 좋으셨어요. 이렇게 놀라운 구조는 매일 있는 일이 아니죠. 김춘배 할아버지는 의사의 목소리를 듣고 다가온 또리의 머리를 쓰다듬었습니다. 의사 선생, 이 개는 평범한 동물이 아닙니다. 뭔가 특별한 게 있어요. 내가 차가운 한강물에 빠져 힘이 빠져갈 때 바로 이 녀석이 나를 다시 살려냈어요. 하지만 이 이야기에는 더 많은 것이 있습니다. 훨씬 더 많이요. 노인은 잠시 말을 멈추고 전날 밤에 기억에 잠겼습니다. 이진우 의사는 그의 목소리에서 망설임을 느끼고 침대 옆 의자에 앉았습니다. 그 순간의 중요성을 이해한 듯 또리도 매트리스에 머리를 얹고 김춘배 할아버지를 응시했습니다. 의사 선생, 그 다리에서 난 사고로 떨어진 게 아닙니다. 김춘배 할아버지의 목소리가 살짝 떨렸습니다. 누군가가 나를 그곳으로 데려갔어요. 누군가가 내가 사라지기를 원했고 그 사람은 자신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의사는 눈썹을 찌푸리며 표정이 심각해졌습니다. 김춘배 할아버지, 그 말씀은? 네, 의사 선생. 제 조카 민석이가 저를 없애려고 했습니다. 김춘배 할아버지는 깊이 숨을 들이쉬며 그 무거운 고백의 무게를 느꼈습니다. 그 아이가 내가 유언장을 바꾼 것을 알아냈어요. 원래는 그와 그의 누나 미영이에게 나눠줄 예정이었던 내 재산을 이제는 성동구의 불우한 아이들을 돕는 사회 프로젝트에 기부하기로 했거든요.
이진우 의사는 안경을 고쳤으며 그 정보의 심각성을 받아들였습니다. 경찰에 신고하셨나요? 아직요. 민석이는 이 도시에서 영향력 있는 사람이에요. 중요한 인맥도 많고요. 확실한 증거 없이 뭔가를 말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두렵습니다. 김춘배 할아버지는 여전히 그를 주시하고 있는 또리를 바라보았습니다. 하지만 이 개는 모든 걸 봤어요. 그리고 이 녀석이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더 많이 이해하고 있다는 느낌이 듭니다. 그 순간 마치 김춘배 할아버지의 말을 확인하듯 또리가 갑자기 일어섰습니다. 그의 귀가 쫑긋 세워졌고 눈은 병실 창문으로 향했습니다. 비는 계속 내리고 있었습니다. 병원 외부 복도로 누군가가 빠르게 지나가는 모습이 또리의 주의를 끌었습니다. 김춘배 할아버지는 의사의 손을 꽉 잡았습니다. 하진우 선생님, 제발 도와주세요. 지금은 많은 사람을 신뢰할 수 없어요. 하지만 선생님은 다르다는 걸 알아요. 여기에는 뭔가 더 큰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단순한 가족 분쟁을 넘어선 무언가 말이에요. 의사는 고개를 끄덕이며 상황의 심각성을 이해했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한 도와드리겠습니다. 김춘배 할아버지. 하지만 처음부터 모든 것을 말씀해 주셔야 합니다. 밖에서는 폭풍이 계속 울부짖고 있었지만 김춘배 할아버지는 모든 관련자들의 삶을 영원히 바꿀 이야기를 털어놓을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또리는 여전히 제자리를 지키며 막 드러나기 시작한 비밀들의 조용한 수호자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지평선에는 더 어두운 구름이 다가오고 있었고 이는 진정한 폭풍이 이제 막 시작되고 있음을 예고하는 듯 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도시가 폭풍우에서 회복되기 시작할 무렵 김춘배 할아버지의 조카 미영이 급한 발걸음으로 병원 복도를 가로질렀습니다. 그녀의 어두운 갈색 머리는 대충 묶은 모양새였고 눈 밑에 다크서클은 불면의 밤을 보냈음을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상금 사호실에 도착하자 그녀는 이진우 의사와 대화를 나누고 있는 삼촌을 발견했고 또리는 여전히 경계를 늦추지 않은 채 그 자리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삼촌! 미영은 눈물을 흘리며 그를 껴안으러 달려갔습니다. 왜 저한테 미리 알려주지 않으셨어요? 방금 뉴스에서 보고 알았다고요. 김춘배 할아버지는 애정을 담아 포옹을 돌려주었지만 그의 눈은 이진우 의사를 찾았고 의사는 그 무언의 메시지를 이해하고 조용히 병실을 나갔습니다. 한편 또리는 미영에게 다가가 호기심 어린 눈으로 그녀의 냄새를 맡았습니다. 미영아, 우리 얘기 좀 해야겠다. 김춘배 할아버지는 그녀에게 앉으라고 손짓했습니다. 내 오빠 민석이에 대해 알아야 할 것들이 있어. 미영의 표정이 순식간에 바뀌었습니다. 민석 오빠요? 무슨 일이에요, 삼촌? 오빠가 어제부터 제 전화를 받지 않고 있어요. 내 어머니, 내 동생 정숙이가 세상을 떠나기 전에 내게 약속하게 했단다. 너희 둘을 내 자식처럼 돌보겠노라고. 김춘배 할아버지는 잠시 말을 멈추었고 그의 손이 약간 떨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난 이 모든 세월 동안 그렇게 하려고 노력했지. 하지만 민석이는 그 부동산 개발 회사에서 일하기 시작한 이후로 많이 변했어. 미영은 주의 깊게 듣고 있었고 그녀의 손은 무의식적으로 또리의 털을 쓰다듬고 있었습니다. 또리는 그녀가 신뢰할 만하다고 판단한 듯 보였습니다. 사회서울 개발이요? 하지만 그건 정말 존경받는 회사잖아요. 겉으로만 그렇지 얘야, 겉으로만. 김춘배 할아버지는 침대에서 자세를 고쳐 앉으며 걱정스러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삼 개월 전 나는 민석이의 사무실에서 몇 가지 서류를 발견했어. 환경보호구역에 대한 건설 프로젝트, 위조된 허가증, 뇌물. 그 아이는 자신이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크고 위험한 일에 연루되어 있어. 아니에요. 미영은 고개를 저으며 부정했습니다. 민석 오빠가 그럴 리가 없어요. 오빠는. 그래서 내가 유언장을 바꾼 거야. 김춘배 할아버지는 조카의 손을 잡았습니다. 네, 재산이 불법적인 활동을 위해 사용되는 것을 허락할 수 없었어. 그 돈은 성동구의 프로젝트로 가서 삶에서 기회가 필요한 아이들을 도울 거야. 이 순간 또리가 낮게 으르렁거리기 시작했고 그의 눈은 문에 고정되어 있었습니다. 몇 초 후 민석이 완벽하게 다림질된 회색 정장 차림으로 문간에 나타났습니다. 마치 전날 밤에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보였습니다. 정말 감동적인 장면이군요. 그의 목소리는 부드러웠지만 미영을 떨게 만드는 차가움이 배어 있었습니다. 병원에 모인 가족들, 심지어 마스코트까지 구했네요. 또리는 민석과 침대 사이에 자리를 잡고 등에 털을 곤두서며 더 강하게 으르렁거렸습니다. 민석은 멈춰서서 놀란 듯하면서도 짜증난 표정으로 개를 바라보았습니다. 오빠, 어디 있었어요? 밤새 전화했잖아요. 미영이 일어섰지만 또리의 행동 때문인지 오빠에게 가까이 다가가지는 않았습니다. 일하고 있었지, 동생아. 알잖아. 우리 모두가 병원에서 밤을 새울 수는 없으니까. 그의 눈은 김춘배 할아버지에게 고정되었습니다. 우리의 사랑하는 삼촌은 어떠세요? 그 사고에서 회복하셨나요? 사고라는 단어는 독을 품은 듯 그의 입술에서 흘러나왔고 이에 김춘배 할아버지는 이불을 꽉 쥐었습니다. 미영은 두 사람을 번갈아 바라보며 공기 중에 무언가 말하지 않은 것이 떠돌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민석아, 김춘배 할아버지가 말을 시작했지만 급하게 병실로 들어온 간호사에 의해 중단되었습니다. 이진우 선생님께서 미영 씨와 긴급히 얘기하고 싶어 하세요. 간호사는 흥분한 듯 보였습니다. 삼촌의 검사 결과에 관한 거래요. 미영은 망설이며 김춘배 할아버지를 바라보았고 그는 살짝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가봐라 얘야, 또리가 여기 있으니 걱정 말고. 미영이 간호사를 따라 나가는 동안 민석이 한 걸음 앞으로 나섰지만 또리도 함께 전진하며 으르렁거리는 소리를 더 크게 냈습니다.
둘은 침묵 속에서 서로를 노려보았고 김춘배 할아버지는 이 순간이 앞으로 다가올 더 큰 싸움의 시작일 뿐이라고 느끼며 그 광경을 지켜보았습니다. 경찰서에서 강 형사는 눈앞의 장면을 호기심과 회의적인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의 사무실에서 미영은 긴장한 채로 서류가 든 폴더를 들고 앉아 있었고 놀랍게도 그녀 옆에는 어떻게든 그녀를 따라온 또리가 있었습니다. 개는 상황의 심각성을 이해하는 듯 경계를 늦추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 자리에는 낯선 사람이 서 있었고 그는 탐욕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또리는 여전히 보호자의 자세를 유지하며 민석과 문 사이를 번갈아 보고 있었고 선택지를 계산하는 듯 했습니다. 바람이 더 세게 불어왔고 멀리서 사이렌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밤이 다가오고 있었고 그와 함께 진실의 순간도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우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누르는 것 잊지 마세요. 여러분이 어느 도시에서 보고 계신지 알려주세요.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육 개월이 지난 후 서울의 아침이 밝아왔고 따스한 햇살이 성동구 중심부에 새로 문을 연 김정숙 커뮤니티 센터를 비추고 있었습니다. 한때 버려진 땅이었던 이곳은 이제 현대적이고 따뜻한 분위기의 건물로 변모해 있었고 이는 김춘배 할아버지의 꿈과 끈기의 결실이었습니다. 수십 명의 아이들이 새로 개장한 놀이터에서 뛰어놀고 있었고 그들의 웃음소리가 센터의 복도에 울려 퍼졌습니다. 정원의 벤치에 앉아 이 광경을 바라보던 김춘배 할아버지의 눈에는 눈물이 고여 있었고 또리는 여전히 그의 발치에 충실히 누워 있었습니다. 미영이 커피 두 잔을 들고 다가왔습니다. 할아버지, 괜찮으세요? 그녀가 옆에 앉으며 물었습니다. 이보다 더 좋을 순 없구나, 얘야. 김춘배 할아버지는 미소 지으며 커피를 받았습니다. 네, 어머니가 자랑스러워하실 거야. 민석이에게 일어난 일 때문은 아니겠지만 여기서 그녀의 꿈이 실현되는 걸 보면 말이다. 미영은 한숨을 쉬며 오빠를 생각했습니다. 민석은 여러 다른 기업인들, 정치인들과 함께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새서울 개발은 해체되었고 그 자산은 팔려 배상금을 지불하고 사회 프로젝트들을 지원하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할아버지, 어머니가 알고 계셨을까요? 가족 사업에 대해서요. 정숙이는 늘 복잡한 여자였지. 김춘배 할아버지는 커피를 한 모금 마셨습니다. 그 아이는 우리 부모님이 제국을 건설하는 걸 보며 자랐어. 민석이가 그것을 유지하려 했던 것과 같은 방식으로 말이야. 하지만 결국 그녀는 다른 길을 선택했지.
왜 그녀가 너희를 내 아버지의 사업 파트너들이 아닌 나에게 맡겼다고 생각하니? 한 어린 소녀가 수줍게 다가와 또리에게 비스킷을 건넸고 또리는 조심스럽게 받아 먹었습니다. 개는 커뮤니티 센터의 마스코트가 되어 모든 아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었습니다. 알아요, 할아버지. 미영은 그 모습을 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가끔은 또리가 정말 그저 개일 뿐인지 의문이 들어요. 우리를 구해낸 방식, 정확히 무엇을 해야 할지 알았던 것처럼 보였어요. 이 세상에는 우리가 완전히 이해할 필요가 없는 신비들이 있단다. 김춘배 할아버지는 또리의 머리를 쓰다듬었습니다. 중요한 건 또리가 우리에게 귀중한 교훈을 가르쳐 주었다는 거야. 진정한 힘은 돈이나 영향력에 있는 게 아니라 선을 행하고 우리가 사랑하는 이들을 지킬 수 있는 능력에 있다는 것을 말이야. 이진우 의사가 센터의 중정을 가로질러 진료소에 필요한 의약품 상자를 들고 지나갔습니다. 그는 그들에게 손을 흔들며 미소 지었습니다. 모든 일이 있고 난 후 그는 가까운 친구가 되어 자원봉사로 지역사회를 돕고 있었습니다. 박성민은요? 미영이 물었습니다. 그 후로 소식 들으셨나요? 인권 엔지오의 조사관으로 일하고 있다더구나. 김춘배 할아버지가 대답했습니다. 드디어 자신의 능력을 더 나은 목적을 위해 사용할 곳을 찾은 것 같아. 부드러운 바람이 불어와 커뮤니티 정원의 꽃 향기를 실어왔습니다. 중정 중앙에는 햇빛 아래 빛나는 명판이 있었습니다. 김정숙 커뮤니티 센터, 꿈이 자라고 희망이 꽃피는 곳. 할아버지, 미영이 김춘배 할아버지의 손을 잡았습니다. 언젠가 민석 오빠를 용서할 수 있을까요? 용서는 목적지가 아니라 여정이란다, 얘야. 김춘배 할아버지가 부드럽게 대답했습니다. 네 오빠는 자신의 길을 선택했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네가 그의 선택의 무게를 짊어질 필요는 없단다. 또리가 고개를 들어 미영을 바라보았고 그의 현명한 눈빛은 마치 모든 말을 이해한 듯했습니다. 그는 이 이야기에서 단순한 영웅 이상이었습니다. 오랫동안 묻혀있던 진실을 밝혀내는 데 도움을 준 조용한 수호자였던 것입니다. 한 선생님이 아이들을 음악 수업으로 불렀고 곧 기타와 플루트 소리가 공기를 채웠습니다. 김춘배 할아버지는 눈을 감고 그 부드러운 멜로디에 자신의 기억을 맡겼습니다. 그가 살아오면서 겪은 모든 전투 중에서 이번이 가장 힘들었지만 동시에 가장 보람 있는 것이기도 했습니다. 가볼까요, 할아버지? 미영이 일어서며 손을 내밀었습니다. 아이들이 할아버지께서 또 이야기를 들려주시길 원해요. 김춘배 할아버지는 미소 지으며 그녀의 도움을 받아 일어섰습니다. 또리가 꼬리를 흔들며 즐겁게 그들을 따랐습니다. 그들이 활동실로 걸어가는 동안 햇살은 더욱 밝게 빛났고 마치 이 새로운 시작을 축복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곳 성동구의 한 구석에서 새로운 이야기가 쓰이고 있었습니다. 구원과 희망, 사랑의 이야기였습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의 모든 페이지에는 한 유기견의 발자국이 남아 있었고 그것은 모두에게 가장 위대한 영웅은 때로 가장 예상치 못한 모습으로 온다는 것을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그러니까 미영 씨, 이 서류들을 오빠의 사무실에서 발견했다는 거죠? 강 형사는 돋보기 안경을 고쳤으며 페이지를 넘겼고 점점 더 관심을 보이는 듯 했습니다. 네, 형사님, 병원에서 나온 후 삼촌이 부탁하신 서류를 가지러 민석 오빠의 사무실에 갔어요. 하지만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발견했죠. 미영은 깊이 숨을 들이쉬었고 그녀의 손이 약간 떨리고 있었습니다. 이것들은 모두 새서울 개발의 프로젝트예요. 전부 경기도 내륙의 환경보호구역에 관한 거죠. 그리고 더 있어요. 의심스러운 지불 기록들, 정치인들의 이름, 천문학적인 금액들이요. 강 형사는 눈썹을 찌푸리며 각 문서를 더욱 주의 깊게 살펴보았습니다. 이건 정말 심각한 문제군요, 미영 씨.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건 수십억 원 규모의 부패와 환경 파괴 계획이에요. 그리고 더 있어요, 형사님. 미영은 가방에서 또 다른 봉투를 꺼냈습니다. 이건 숨겨진 서랍에서 발견했어요. 삼촌의 사진들이에요. 누군가가 몇 주 동안 삼촌을 미행하고 있었어요. 다리에서의 사건 전부터요. 강 형사는 책상 위에 사진들을 펼쳤습니다. 각 사진에는 김춘배 할아버지가 다양한 상황에서 찍혀 있었습니다. 집에서 나오는 모습, 은행에서의 모습, 사람들과 대화하는 모습 등 이는 체계적이고 전문적인 감시였습니다. 또리가 책상 가까이 다가와 사진들의 냄새를 맡았습니다. 갑자기 그가 짖기 시작하며 특정 사진을 코로 가리켰습니다. 그 사진에서는 나무 뒤에 반쯤 숨어 김춘배 할아버지를 지켜보는 남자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이 남자의 강 형사는 사진을 집어 들고 자세히 들여다보았습니다. 알고 있어요. 박성민이라고 이 도시의 사업가들을 위해 일하는 것으로 알려진 사설 탐정이죠. 그리 윤리적이지 않은 사람으로 알려져 있고요. 미영은 등골이 오싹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형사님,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왜 오빠가 누군가를 고용해 삼촌을 미행하게 했을까요? 강 형사가 대답하기 전에 사무실 문이 갑자기 열렸습니다. 이진우 의사가 숨을 헐떡이며 당황한 모습으로 들어왔습니다. 형사님, 병원에서 큰일이 벌어졌어요. 그는 숨을 고르려 애쓰고 있었습니다. 어젯밤 누군가가 실험실에 침입했어요. 김춘배 할아버지의 모든 검사 결과와 혈액 샘플, 의료 기록이 사라졌습니다. 또리는 즉시 경계태세를 취했고 털이 곤두섰습니다. 미영은 얼굴에 공포를 띠며 일어섰습니다. 세상에, 삼촌 병원으로 돌아가야 해요. 진정하세요, 미영 씨. 강 형사는 이미 전화기를 들고 있었습니다. 김춘배 할아버지의 병실 경비를 위해 순찰차를 보내겠습니다. 이진우 선생, 혹시 다른 수상한 점은 없었나요?
네, 침입 당시 복도의 보안 카메라가 꺼져 있었어요. 하지만 이진우 의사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김춘배 할아버지의 검사 결과에 대해 알아야 할 게 있어요. 그것들이 도난당하기 전에 발견한 사실이에요. 미영은 의사의 팔을 세게 잡았습니다. 무엇인가요, 선생님? 제발 삼촌이 괜찮다고 말해주세요. 검사 결과에서 할아버지의 혈액에서 어떤 물질의 흔적이 발견되었어요. 이 물질은 몇 주, 어쩌면 몇 달 동안 투여되어 왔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누군가가 김춘배 할아버지를 서서히 독살하고 있었어요. 그 말을 들은 후의 침묵은 귀를 먹먹하게 할 정도였습니다. 또리는 낮고 고통스러운 울음소리를 냈고 마치 그 폭로의 심각성을 이해한 듯 했습니다. 그리고 더 있어요. 이진우 의사는 목소리를 약간 떨며 계속했습니다. 이 물질은 서울에 있는 단 하나의 실험실에서만 생산됩니다. 그리고 그 실험실의 주요 주주가 누군지 아세요? 새서울 개발입니다. 강 형사가 말을 이었습니다. 미영 씨의 오빠가 운영하는 기업 제국이죠. 미영은 쓰러지지 않으려고 책상을 붙잡아야 했습니다. 모든 것이 끔찍하게 이치에 맞기 시작했습니다. 민석의 이상한 행동, 유언장의 변경, 다리에서의 사건, 이 모든 것이 치밀하게 계획된 음모였던 것입니다. 또리가 그녀에게 다가와 코를 그녀의 손에 비볐고 마치 위로를 건네는 것 같았습니다. 강 형사는 전화를 걸어 팀을 소집하기 시작했고 이진우 의사는 병원과 연락을 취하려 필사적으로 휴대폰을 확인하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천둥 소리가 서울의 하늘을 가르며 또 다른 폭풍우를 예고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폭풍은 이제 막 형성되기 시작하고 있었고 그 번개는 더욱 어두운 비밀들을 밝혀낼 것 같았습니다. 병원 삼 급 사 호실은 미영이 또리와 두 명의 경찰관을 대동하고 돌아왔을 때 조용했습니다. 김춘배 할아버지는 잠들어 있었고 그의 평온한 얼굴은 사건들의 소용돌이를 감추고 있었습니다. 한 간호사가 새로운 차트에 기록을 하며 활력 징후를 확인하고 있었습니다. 원래의 의료 기록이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할아버지 상태가 어떠세요? 미영이 간호사에게 속삭였고 또리는 다시 침대 옆 보호자 자리로 돌아갔습니다. 안정적이에요. 하지만 간호사는 망설이며 주변을 불안하게 살폈습니다. 뭔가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이진우 선생님이 할아버지의 모든 약을 세 번씩 확인하라고 특별히 지시하셨거든요. 그리고 조금 전에 이걸 발견했어요. 그녀는 주머니에서 숨겨둔 작은 빈 약병을 꺼내 미영에게 건넸습니다. 라벨은 일부 제거되었지만 옆면에 인쇄된 코드는 여전히 보였습니다.
약 카트에 숨겨져 있었어요. 다른 약들과 섞여서요. 이진우 선생님이 우리에게 경고하지 않으셨다면. 미영은 떨리는 손으로 약병을 잡았고 또리가 다가와 관심 있게 약병의 냄새를 맡았습니다. 그의 낮은 으르렁거림은 뭔가 잘못되었음을 확인해주는 듯 했습니다. 그 순간 미영의 휴대폰이 진동했습니다. 알 수 없는 번호에서 온 메시지였습니다. 병원 옥상, 십오 분 후 혼자 와. 당신 오빠에 대한 진실을 알고 있음. 그녀는 김춘배 할아버지를 바라보고 나서 문 앞에 경찰관들을 쳐다보았습니다. 그녀의 마음은 미친 듯이 위험을 저울질하고 있었습니다. 또리는 그녀의 동요를 감지하고 그녀의 다리에 기대었고 마치 자신이 그녀를 보호하겠다고 말하는 것 같았습니다. 김 경관님, 그녀는 경찰관 중 한 명을 불렀습니다. 급한 일이 있어서 처리해야 할 게 있어요. 삼촌을 좀 봐주실 수 있나요? 금방 돌아올게요. 경찰관이 고개를 끄덕이자 미영은 또리를 데리고 병실을 나섰습니다. 그녀는 개를 돌려보내려 했지만 또리는 그녀를 혼자 두기를 거부했습니다. 어쩌면 이게 더 나을지도 모르겠다고 그녀는 생각했습니다. 병원 옥상은 그들이 도착했을 때 텅 비어 있었습니다. 전날 밤의 강한 바람은 잔잔한 미풍으로 바뀌었고 구름이 걷히기 시작하면서 석양의 주황빛 하늘이 모습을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미영 씨, 그림자에서 목소리가 들려와 그녀를 돌아보게 했습니다. 사진 속의 사설 탐정 박성민이었습니다. 동행을 데려오셨군요. 또리는 미영과 새로 온 사람 사이에 자리를 잡고 긴장했지만 조용히 있었습니다. 뭘 원하시는 거예요? 제 오빠에 대해 뭘 알고 계신가요? 미영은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목소리를 단단히 유지했습니다. 새서울 개발은 빙산의 일각일 뿐입니다. 박성민이 천천히 다가왔지만 또리를 의식해 적당한 거리를 유지했습니다. 당신 오빠는 훨씬 더 큰 일에 연루되어 있어요. 부동산 시장뿐만 아니라 제약회사들, 정치인들까지 통제하는 조직이죠. 왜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죠? 왜냐하면 박성민은 망설이며 어깨 너머로 불안하게 주변을 살폈습니다. 그들이 내가 독자적으로 조사하고 있다는 걸 알아냈기 때문이에요. 당신 오빠가 나를 고용해 삼촌을 감시하게 했지만 내가 파고들수록 더 많은 더러운 일들이 드러났어요. 그리고 이제 갑작스러운 소음에 모두가 돌아섰습니다. 민석이 옥상 문 앞에 서 있었고 그의 평소 통제된 표정은 분노로 일그러져 있었습니다. 박성민, 박성민. 그는 거짓된 실망감으로 고개를 저었습니다. 당신이 형편없는 탐정이라는 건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 바보일 줄은 몰랐네요. 오빠, 무슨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미영이 뒤로 물러서자 또리가 앞으로 나아가며 위협적으로 으르렁거렸습니다. 우리의 이익을 지키고 있을 뿐이야, 동생아. 늘 그래왔듯이. 민석은 재킷 주머니에서 뭔가를 꺼냈습니다. 알아? 엄마 아빠는 항상 내가 널 돌보길 원하셨어. 하지만 넌 그걸 너무 어렵게 만들고 있어.
당신이, 미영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삼촌을 독살했어요. 다리에서 죽이려고 했고. 왜요? 돈, 권력, 영향력. 늘 그렇듯이지. 민석은 마치 날씨 얘기를 하듯 어깨를 으쓱했습니다. 삼촌이 알면 안 되는 것들을 알아버렸어. 그리고 모든 걸 사회사업에 기부한다고? 우리가 그걸 허락할 리 없잖아. 박성민이 천천히 문 쪽으로 움직이기 시작했지만 민석은 그를 노려보며 멈추게 했습니다. 아, 안 돼요, 친구. 당신은 어디 가지 않아요. 이미 충분한 문제를 일으켰으니까. 옥상의 시간이 멈춘 것 같았습니다. 지평선 너머로 해가 져가며 하늘을 피빛으로 물들이고 있었습니다. 미영은 오빠를 바라보았지만 더 이상 어린 시절 함께 놀던 그 소년을 알아볼 수 없었습니다.